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제사장과 절기를 주셨습니다. 거룩함을 지키며 하나님과 동행하라는 초대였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는 사람, 그 삶은 깨끗해야 했습니다. 몸과 마음을 거룩히 지키며 백성을 대신해 섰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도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는 가장 온전한 예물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날들을 정해주셨습니다. 안식일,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일, 초막절. 이 절기들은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과 은혜를 기억하며 백성이 함께 기뻐하고 쉬며 예배드리는 날이었습니다. 성소의 등불은 꺼지지 않게 켜두고 떡을 진설하여 하나님의 임재와 공급을 상징했습니다. 거룩한 삶과 예배, 그리고 하나님의 절기는 지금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동행을 기억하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데 귀하게 쓰임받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